예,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아이고 오늘 가랑비가 스물스물 가랑비가 옵니다. 비가 내일 많이 예보가 되겠는데, 아, 날씨가 오늘 무지 더웠어요. 자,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애는 지금 팔월 어, 이십일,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생입니다. 자, 요놈은 우리 탄철이하고 보리 자견인데 지금 한 팔 개월 됐어요. 팔 개월. 아, 이름은 금동입니다. 금동아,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아, 다 산책하고 왔더니 지쳤어. 어. 자, 우리 금동이는 좀 황군데 검은빛이 살짝살짝 돌아요. 털, 털이 검은빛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자, 이거 이제 아주 황색으로 예뻐지리라고 봅니다. 얼굴은 꼭 엄마 닮았어. 우리 보리 닮았고. 자, 이놈 우리가 계속 쭉 키우려다가 지금 개들을 조금 정리하는 기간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 좋은 분 계시면은 입양자 좋은 분 입양하실 분 있으면 네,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놈은 아주 잘 나왔어요. 꼬리도 말린 꼬리긴 하지만 낚시꼬리, 말린 꼬리 그 사이입니다. 어, 사지구성 좋고 조금 중장모예요. 엄마 아빠를 닮아서 아주 화면하고 다르게 아주 보기 좋고 건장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런 체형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어. 자, 우리 금동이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아, 이놈이 아주 잘 컸어, 무럭무럭. 아이고, 낙 둘밖에 안 났어요, 얘네는. 근데 성장을 쭉 하는데 아주 우량아로 성장을 잘 하고 있어요. 분양 간 놈도 다른 놈 형제, 네, 수컷만 둘 낳았는데 잘 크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어휴, 우람하죠? 네. 듬직하고 사람 잘 따르고 좋습니다.
비교적 손이 많이 안 탄 스타일이에요. 제가 가끔 산책은 하고 있는데 아주 잘 따라오고 말도 잘 듣고 풀어놓고 풀어놓고 이렇게 크게 벗어나질 않아요. 주인은 풀어놓고 다녀도 무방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만 굴 좀 익히시면. 자, 좋은 황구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주세요.